카이로스, 하나님의 타이밍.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 내 생각과 다를 때. 이어지는 9절과 10절은 구체적인 문제를 이야기한다. 고린도전서 9절과 10절은 구체적인 문제를 이야기한다. 환경에 대해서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이 본문의 배경은 민수기 21장의 불뱀 사건이다. 백성들은 먹고 마시는 문제로 하나님을 시험한다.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들이 홍해길로 인해 마음이 상했다. 이들은 원래 에돔을 가로질러 왕의 대로로 가려 했다. 그런데 에돔 왕이 허락해 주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에돔 땅을 우회하여 홍해길로 가고 있다. 이 길은 가보지 않은 사람은 모른다. 요르단에서 이 홍해 길을 돌아본 적이 있는데 이건 정말 길이 아니다. 너무 험하다. 이 길을 보자 백성들의 마음이 상한 것이다. 아, 하나님이 저 길로 가게 해주셨으면 되잖아. 왜 그렇게 안 해주시고는 여기서 이 고생을 하게 하셔. 이 뜻이다. 하나님에 대해 마음이 상하자 5절에서 하나님이 주신 만나에 대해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폄하한다. 단순히 길 때문에 마음이 상한 것이 아니라 그 길을 허락하신 하나님에 대해 마음이 상한 것임을 알 수 있다. 바울은 이것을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한다라고 말한다. 마음이 상할 때 나오는 반응은 원망이다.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다고 한다. 먹을 것이 없다고 만나가 있지 않은가? 그런데 없단다. 그리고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라고 한다. 참 싸가지가 없다. 당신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 내 생각과 다를 때 어떻게 반응하는가? 혹시 마음이 상하지 않는가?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원망하지는 않는가? 아, 이렇게 하셨으면 되잖아요. 그건 왜 안 해주셔서는 오늘 이 어려움을 겪게 하십니까? 이 반응, 이것이 영성을 말해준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 내 생각, 내 원함과 다를 때 여기에 대한 반응이 나의 영성의 현주소다.
오랫동안 기도해왔던 일의 결과가 당신의 기대와 전혀 다를 때 당신의 마음은 어떤가? 마음이 상하지 않는가? 왜 홍해의 길을 가게 하시는 거야? 왕의 대로가 있는데. 이 마음을 그대로 방치하며 어떻게 되는지 아는가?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이 하찮은 음식이라고 멸시하게 된다. 하나님을 시험하게 된다. 사람에 대해서, 환경뿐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도 그렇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셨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고라와 모세와 아론을 향해 원망하며 반역했다. 고라는 하나님께 직접 삿대질을 하거나 원망하지는 않았다. 모세에 대해, 사람에 대해 원망했을 뿐이다. 그러나 이 원망의 근원에는 결국 그 사람을 세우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있다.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다. 직장 상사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 사람을 당신의 상사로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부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당신을 그 부모에게서 태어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다. 소그룹 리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사람에 대한 원망은 그 사람을 만들고 세우신 하나님에 대한 원망과 다름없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반응, 특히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에 대한 반응이 바로 당신의 영성을 말해준다. 마음을 지켜라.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하나님의 계획은 있으시겠지. 나는 다 이해할 수 없어도 그것이 최선이니까. 그리로 가라 하셨겠지. 왜 저런 사람을 내 위에 두셨느냐고? 이유가 있으시니까 두셨겠지. 감사라. 원치 않는 결과 앞에서 마음이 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겸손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성이다. 당신의 입에서 원망을 제하라. 마음에서 원망을 제하라. 그것이 우리의 영적인 미래를 결정한다. 올바른 반응. 잘못된 반응들은 우리의 영을 죽인다. 이런 반응을 할 때마다 우리의 영이 조금씩 무디어져 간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영을 살리는 반응은 무엇일까? 겸손히 깨어 있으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첫째, 겸손히 깨어 있으라. 겸손하다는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옳으시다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는 것이다.
내가 반드시 옳다라고 선줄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다. 내 생각과 다른 결과를 맞이할 때는 혹시라도 실수하고 넘어지지 않을까 살피고 조심하라. 마음에 들지 않는 상황이 와도 바로 원망으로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옳으심을 기억하라. 나는 틀렸을 수도 있다. 조심하고 깨어있으라. 이 태도가 영성이고 이것이 복 있는 미래를 결정한다. 하나님을 신뢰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둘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미쁘셔 좋으시고 선하셔. 하나님은 감당할 시험만 주셔. 피할 길이 반드시 있어. 이것을 믿고 신뢰하는 것이다. 어떤 상황이 와도 왕의 대로가 막히고 홍해 길로 가야 해도 믿었던 모든 것이 무너져 보이고 지도자와 리더들이 못 믿어워 보여도 말이다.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로 반응하는 것이다. 이것이 영성이다. 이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하신다. 그것이 영적인 원리다. 혹시 홍해길을 걷고 있는가? 그렇다면 입술을 조심하라. 입술이 당신의 영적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 혹시 당신 위에 세우신 모세가 못 믿어 보이는가? 직장 상사가, 선생님이, 교회 장로님이, 목사님이 못 믿어 보이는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당신 위에 두신 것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선하시고 실수가 없으시다는 사실을 믿으라. 그 믿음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영성은 믿음에서 나며 믿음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은 실수가 없으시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원망과 불평은 육에 속한 반응입니다. 반역은 말할 것도 없이 육에 속한 반응입니다. 혹시 이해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계십니까? 영으로 선택하십시오. 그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전통에 대한 영적인 원리. 고린도전서 11장은 전통에 관한 이야기이다. 바리새인들의 전통에서 볼 수 있듯이 전통은 많은 경우 복음과 대립되지만 그렇다고 모든 전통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
32번째 원리는 전통과 복음에 대한 것이다. 전통의 사전적 정의는 역사적으로 전승된 물질 문화, 사고와 행위 양식, 사람이나 사건에 대한 인상, 갖가지 상징군이다. 사회나 교회뿐 아니라 가족이나 직장, 심지어 개인의 삶 속에도 전통이 있다. 오랜 시간 반복하다 보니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어떤 행위, 방식, 의식, 사고, 상징, 사람이나 사건에 대한 판단 기준 같은 것들이 모두 전통이다. 고린도전서 11장에 의하면 당시 유대인들은 여자는 머리를 길게 길러야 하고 공예배 때는 반드시 수건으로 머리를 가려야 한다는 전통을 지켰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 이 전통을 꼭 지켜야 하느냐에 대한 논쟁이 있었다. 그리스도인에게 자유가 있는데 여자가 꼭 수건을 써야 합니까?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다. 이것은 좀 더 본질적으로는 전통과 복음이 무슨 상관이 있는가에 대한 논쟁이 있다. 이 논쟁에 대해 바울은 지켜야 할 전통은 지키라고 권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나를 기억하고 또 내가 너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그 전통을 너희가 지킴으로 너희를 칭찬하노라. 전통과 의식은 영성을 담는 그릇이다. 바리새인의 전통에서 볼 수 있듯이 전통에는 영적인 것을 율법으로 대체할 수 있는 위험이 있다. 그러나 모든 전통이나 의식이 영적인 것을 방해하는 것은 아니다. 오히려 아무런 전통이나 의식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야말로 난장판이 될 수도 있다. 예를 들어 예배 의식을 생각해보자. 전통이나 의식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모든 예배 의식을 다 폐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어떤 사람은 기도를 먼저 해야 한다. 어떤 사람은 예배하러 모였으면 먼저 같이 먹어야 한다. 어떤 사람은 성경을 읽어야 한다. 어떤 사람은 의자에 앉으면 안 된다고 말하면 함께 드리는 예배가 불가능할 것이다. 물론 어떤 예배 형식들은 영과 부딪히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전통과 의식을 폐해버리면 그 결과는 무질서한 난장판이 될 것이다. 영은 질서 속에서 움직이지 무질서 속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통 또는 의식은 영성을 담는 그릇이다 고 볼 수 있다. 그릇이 없다면 물을 담을 수 없어서 다 쏟아지듯 영도 그렇다. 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다. 매일 아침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전통을 생각해보라.
이 전통이 있어야 영성이 담기지. 그렇지 않고 아무런 형식 없이 기도하고 싶을 때 기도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런 사람이 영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당연히 불가능하다. 그런 의미에서 전통 또는 의식은 영성을 담는 그릇이다. 영을 위해 지켜야 할 전통, 버려야 할 전통. 그러나 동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율법에서 보듯이 전통은 때로 영을 대체하고 가로막는 방해물이 되기도 한다. 그렇다면 어떤 전통이 지켜야 할 좋은 전통이고 어떤 전통이 영을 방해하고 거스르는 전통일까? 이것은 그 전통이 어떤 전통이냐에 달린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전통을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달렸다. 사람들의 인식이 어떠한가에 따라 같은 전통이 좋은 전통이 될 수도 있고 나쁜 전통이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 인식은 그 시대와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화와 깊게 연결되어 있다. 예를 들어 앞서 살펴본 여자가 머리에 수건을 쓰는 문제를 생각해보자. 초대교회 당시 헬라 문화권에서는 오직 매춘부만 이 머리를 가리지 않았다. 이 문화로 인해 사람들은 머리에 수건을 쓰지 않는 여자를 매춘부 또는 성적으로 문제가 있는 여인이라고 인식했다. 그런 상황에서 공예배 때 여자가 수건을 쓰지 않고 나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것을 인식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편치 않았을 것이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고 그에 따라 문화도 바뀌었다. 문화가 바뀜으로 그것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인식도 바뀐다. 수건을 쓰지 않은 여인에 대해 아무도 이상하게 여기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면 어떨까? 굳이 공예배에 수건을 써야 하는 전통을 지킬 이유는 없을 것이다. 이렇듯 긍정적이었던 전통도 시대와 문화가 바뀜에 따라 영적인 삶을 방해하는 율법이 될 수 있고 반대로 부정적이었던 전통도 시대와 문화가 바뀜에 따라 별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다. 바리새인들의 율법이 그렇지 않은가? 처음부터 나쁜 것이 아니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자는 좋은 의도에서 시작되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그 내용은 사라지고 형식만 강조되었을 때 그것이 오히려 복음을 대적하는 방해물이 되었다. 또는 반대로 그 당시에는 부정적이었던 전통이나 형식이 시간이 흐르고 문화가 바뀌면서 아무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다. 수건을 쓰지 않은 여자는 매춘부라는 문화와 인식 아래서는 여자가 예배 때 수건을 쓰므로 하나님께 대한 존중을 표현했다. 그렇지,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하고 정숙해야지. 수건이 영적 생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수건을 볼 때마다 거룩하고 정숙해야지라는 생각을 상기하게 되니까 말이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어서 아무도 수건을 쓰지 않는 시대가 되었다면 어떨까? 그런데도 여전히 예배 때는 수건을 쓰고 나온다면, 그러면 이 수건 쓰는 전통은 어떤 영적인 영향을 미칠까? 사람들은 그 사람을 보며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가만, 저 수건은 왜 쓰고 앉아있는 거지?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어. 에이, 몰라. 그냥 원래 예배 때는 쓰는 건가 보지 뭐. 안 쓰면 예배에 못 들어오게 하니까 그냥 써. 율법, 그렇다. 율법이 되어버린다. 영의 본질이 하나님에 대한 존중과 거룩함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형식에 집중하게 하고 형식에 얽매이게 한다. 내용과 상관없이 형식을 지키는 것이 곧 신앙생활이라는 인식이 자리 잡게 된다. 그 결과 영적 생활이 율법이 되어버려 파괴된다. 이것이 바로 율법이고 이것을 강화시키는 것이 종교의 영이다.